집이야? 비 많이 오니까 창문 잘 닫고 중요한 일 아니면 외출하지 마. 나? 집에 안 갈 거야. 당직은 아닌데 이런 폭우에는 사고가 잘 나잖아. 병원에 있는 게 더 낫지. 의학 서적을 보는 중이야. 데이터에 따르면 심내막 절제술을 통해 심실성 부정맥을 치료하는 케이스가 매년 늘고 있다. 본 연구의 목적은 정말 이걸 들으면 잠이 오는 거야? 밖에 바람 소리가 더 효과적일 것 같은데? 백색 소음의 효과는 사람마다 달라. 너는 졸릴지 몰라도 난 정신이 맑아지거든. 이건 밤새우는 게 아니지. 오후에 잠깐 쉬었으니까 아직은 업무 시간으로 보는 게 맞아. 그리고 지금 남 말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너도 안 자고 있잖아. 그만하고 얼른 쉬어. 안 그러면 이 자료 다 읽어버린다. 3, 2, 1. 잘 자.